제 동기인 황성진 장병이 이제 그 소원 우체통에 저희와 이제 3대3 하고 싶다고 써서 넣었는데 그게 채택이 돼갖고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
저희가 이기겠죠. <laughs> 그래도 재밌게 하러 온 거니까 되게 즐길 수 있게 서로 재밌게 안 다치고 그렇게 즐겁게 하다 왔으면 좋겠습니다.
이기는 건 둘째치고 이제 재밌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뭐 적당히 조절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
제가 군 생활 21개월 하면서 과연 이런 날이 올까, 그 정도로 정말 뜻깊고 지금까지 믿기지가 않습니다. 이 상황이. 제가 이 사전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. 오늘까지. 근데 갑자기 이렇게 농구 골대가 오고 같이 운동했던 친구들이 오니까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아, 이게 될 수 있구나, 될 수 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.
큰 선물을 받게 돼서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성진이한테도 고맙고 이렇게 같이 명지대 농구 선수들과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정말 저도 소원 성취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
국군 장병 소원 성취 프로젝트 소원우체통!